미리 말씀드리는데 오늘 맛집 꽤 좋습니다. 요리들이 아주 매력이 있고요. 만두들도 꽤 맛있는데 식사들 거기에 사실 짬뽕도 되게 좋아요. 그러면서 맛있는 거에 비해서는 덜 알려진 식당이에요. 소개드리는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군포니까 군포, 안양, 평촌, 안산에 계신 분들도 주목해 보시고요. 사실 서울에서도 사당, 이수역 이쪽에서는 오래 걸리지 않죠. 근데 키다리 짬뽕 아저씨는 이런 식당을 또 어떻게 알게 됐을까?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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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다리 짬뽕 아저씨.
그렇습니다. 접니다. 여러분들 반가 반가. 오늘 프롤로그에서는 맛집을 찾는 아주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맛집을 찾을 때 가장 일반적인 게 스마트폰 검색, 맛집 평점을 보기도 하고 블로그를 보기도 하고 저도 그럴 때가 있는데 좋은 블로그도 많지만 사실 오염이 돼 있는 평점이나 포스팅도 많잖아요. TV에서 소개하는 맛집들은 PD나 작가들이 열심히 맛집을 찾을 거라서 상대적으로 오염도가 적지만 그래도 그거 역시 광고랑 연관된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사실 유튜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차라리 신문기사나 잡지 전문기자 맛집 소개가 좋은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김밥책이나 떡볶이책, 노포 술집을 찾으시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김사원 새끼님의 노포 투어 같은 책이나 중식 맛집, 짬뽕 맛집은 제 책 같은 경우도 그래도 나름 한 분야를 제대로 파본 사람들이 수백 군데를 가보고 추천하는 집이라서 확률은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답이 정해져 있죠. 지인이 알려주는 가게인데 이것도 그냥 친구 말고요. 내 입맛을 잘 아는 지인, 그러면서 여러 맛집을 아주 잘 아는 지인의 그 교집합에 해당하는 딱 그런 지인이 알려줘야 나한테 맛집이겠죠? 이런 지인이 있다면 최고죠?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좋아하는 맛집을 자주 가세요. 이거는 힘들지 않죠? 내가 맛있는 집이니까. 자주 가다 보면 셰프님, 사장님이랑 친해지게 됩니다. 어우, 나는 좋아하는 집이 있는데 사장님이 내성적이라서 주방에서 안 나와 하실 수도 있지만 작고 맛있는 집의 경우는 저처럼 여러 명을 데리고 꾸준히 가면은 아무리 주방에 계신 셰프님이라도 서비스도 주시고 친해지게 돼요. 그건 제가 유튜브 시작하기 훨씬 전부터 그렇게 친해진 셰프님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때 사장님을 훅 찌르는 거예요. 사장님, 친구분이 하는 가게 중에서 맛집 알려줘요. 그러면은 사장님 입장에서도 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기분 좋게 식당을 알려주시는데 내가 맛있는 가게 사장님이니까, 즉 사장님도 내 입맛과 통하니까 이 사장님이 추천해주시는 맛집은 내가 맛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오늘 이렇게 알게 된 식당입니다. 그래서 가봤는데 처음엔 이런 걸 먹어봤는데 요리랑 짬뽕까지 꽤 맛있는 거예요. 아, 여기 소개할 만 하겠다. 또 와보자. 그리고 이번에는 안주들이랑 만두를 먹어봤는데 어우, 같이 간 지인들도 거의 중식 매니아들인데도 여기 다 맛있는데요. 볶음밥도 맛있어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서 탕수육까지 4번 가보고 영상 올립니다. 앞으로도 또 갈 거고요.
그렇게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중식 맛집 짬뽕 맛집은요, 경기도 군포시 산본역에서 멀지 않은 대형 빌딩 지하에 위치한 젊은 화상 중식당 팅팅입니다. 오늘 기대하세요.
짬뽕 짬뽕.
팅팅은요, 가게 이름 외우시려면은 아, 맛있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이 팅팅 불었네, 이렇게 외우시면 쉽고요. 저게 한자는 아마 정정일 것 같아요. 예쁠 정자인데 그렇게 예쁜 김연아의 고장 경기도 군포시에 있고요. 산본역 근처라서 군포뿐만이 아니라 안양, 평촌, 안산, 서울에서도 사당이나 이수역 정도에서도 금방 와지긴 합니다. 번화한 산본 로데오 거리 근처 시청도 가깝고 이마트 옆에 큰 상업 건물 지하 1층에 있어요. 가게는 크지 않지만 작지도 않고요. 젊은 중식당, 셰프님도 젊으시고요. 실내는 테이블이 7개 정도밖에 안 돼서 자리 간격이 꽤 쾌적하고요. 굉장히 깨끗해서 좋아요. 노포든 젊은 식당이든 쾌적하고 깨끗한 건 무조건 좋고요. 근처에서는 맛있는 게 소문이 나서 평일 저녁에 가시면은 손님은 꽤 있는 편입니다. 자, 메뉴판 보시죠. 냉채와 볶음 요리들이 익숙하면서도 저 대만 소세지 야채 볶음이 맛있을 것 같아요. 샹창일 것 같은데 특유의 맛이 있습니다. 게다가 정가복이 49,000원. 사실 정가복은 어느 정도 셰프님 내 맘대로 요리니까 다음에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튀김 요리, 익숙한 음식 사이에 엔수지, 저건 뭘까? 제가 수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팬심에서 주문해볼 생각이고요. 밥 식사가 있고요. 어우, 수제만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 식사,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 짬뽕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자, 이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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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오향장육 미리 말씀드리지만 아주 좋고요. 엔수찌, 찌로 끝나니까 깐풍기, 유린기, 구수게, 라쯔지, 엔수찌, 닭고기겠죠? 누룽지 마파두부, 어우, 은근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드실 등심 탕수육, 그리고 수제만두, 삼총사, 군만두, 돼지고기 만두, 새우만두, 그리고 밥들인데 참고로 둘 다 꽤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훌륭한 짬뽕과 궁금해서 시켜본 팅팅 볶음면. 오늘은 축구팀이네요. 11가지나 되니까 빠르게 빠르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오향장육은요, 제가 오향장육 꽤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최근에 알려드린 7개 영상 중에서도 오향장육 세 번째인데 여기 정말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최근 중에서 제일 좋았습니다. 일단 플레이팅 비주얼도 좋았고 푸짐하게 양념되어 있는 장육고기 밑에 오이가 있을 거고 파, 고추, 마늘 썰어져 있고 너무 좋은 고수, 그리고 피단 잘라놓은 게 또 4알. 피단이 4알이라는 거는 사장님이 레알 소시에다드 팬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짠슬은 안 보이지만 일단 다른 거 하나 없이 고기만 딱 드셔보셔도 이 잘 배어든 양념맛, 우리가 아는 딱 그 오향 맛이 다른데 오향장육 많이 안 드셔보신 분이 드셔보셔도 아, 여기 오향장육이 되게 맛있는 거겠구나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고기 식감도 아주 좋은 쫀득한 정도, 이렇게 고수, 파, 고추 얹어 먹어도 최고. 속에 오이를 꺼내서 같이 먹어도 좋고요. 그냥 파랑 먹어도 최고, 고수, 고추랑도 최고.
연태 한잔하면 그냥 좋지만 맥주도 잘 맞지 않을까. 강추 메뉴입니다. 여러분들 다 동의하실 것 같아요. 이게 느낌이 화상중식당이면서도 젊으신 셰프님이라서 젊은 분들의 입맛까지 딱 맞추시는 것 같아요. 독특한 음식 먹어보죠. 제가 미스 A 수지, 배수지, 그 옛날 80년대 최수지, 개그맨 이수지까지도 좋아하기 때문에 엔수찌는 도전해볼 수밖에 없죠. 일단 대만식 닭튀김이고요. 일식 가라아게처럼 소스 없이 맛있는 밑간의 닭튀김에 파 양파 볶은 거에 그 자연스러운 파향, 파기름 향에 고수가 잔뜩, 어떤 맛있는 느낌인지 딱 아시겠죠? 그리고 뭔가 찍어 먹을 수 있는 크림 소스인데 그냥 이렇게 집어 먹어도 과하지 않게 크리스피하면서 안에 고기도 적당히 익은 정도 좋고요. 이거는 맥주랑 먹으면 최고고요. 술 안 드시면은 여기 저 대만 사이다 같이 드셔도 좋아요. 근데 이 대만 사이다는 확실히 맛있는 기침 감기약 맛이 납니다. 왠지 기침이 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소스 없는 닭튀김 좋아하시면은 이거 꽤 별미입니다. 이것도 추천해도 될 것 같고요. 다음은 누룽지 마파두부. 딱 이름 보는 순간 시켜보고 싶었어요. 일단 여태까지 요리 3개 다 비주얼이 참 좋죠. 누룽지 튀긴 거 6조각이 60도 간격으로 배치돼 있고요. 양념 색깔이 딱 입에서 군침을 일으킵니다. 이거 양이 꽤 많아요. 3명 이상에서도 충분히 나눠 드실만 하고 고기 간 것도 많이 들어있고요. 맛은요, 화자오 향이 제대로 나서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본토나 사천 음식처럼 너무 강하진 않고요. 산초 향이 딱 있으면서도 많이 얼얼하진 않고 우리 입맛에 아주 잘 맞는 것 같아요. 고추기름 맛, 라오깐마 같은 그 맛, 콩도 들어있고 고기는 정말 많네요. 두부는 연두부가 아니지만 부드럽고 이 맛이요, 여러분들 화면 보고 예상하시는 거랑 살짝 다를 수 있는데 아주 맛있는 맛 강추드리고 싶고, 저번 영상에서 제가 송죽 약방 마파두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훨씬 더 정통파 같고요. 볶음밥 같이 드셔도 좋겠지만 맨밥이나 누룽지 이런 거 같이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탕수육은 화상식당인데 찍먹, 뽕먹 기대하셨으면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꽤 괜찮습니다. 그냥 구색 맞추려고 고기 튀기고 소스 대량 만들어서 올린 게 아니라 탕수육 매니아 분들은 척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기 튀김만으로도 일단 되게 좋아요. 손가락 모양의 길쭉한 고기 튀김에 튀김옷이 두껍지 않고 아주 크리스피한 건 아니지만 얇은 튀김옷이 딱 튀김의 식감을 식감대로 딱 주고요. 밑간도 딱 좋고 고기가 부드러우면서도 씹는 맛을 같이 가지고 있고요. 이 소스가 되게 독특해요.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탕수육 소스 맛. 무슨 요리 맛이 납니다. 소스에서 불향이 나요. 얼마 전에 소개드린 김포 띠디도 찍먹이었지만 그 소스가 그냥 케찹, 식초, 설탕으로 만들어서 올린 게 아니라 프렌치 셰프님답게 뭔가 양식 소스 같은 맛있는 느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역시도 뭔가 중식 요리의 그런 불향 같은 맛있는 소스이지만 저는 그래도 뽕먹이 맛있는 식당이 더 좋더라고요. 이 탕수육보다는 여기 맛있는 다른 요리들 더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이 탕수육 고기도 소스도 꽤나 맛있는 탕수육은 맞습니다. 자, 여기 만두들 보여드리기 전에 30초만 멤버십 홍보. 지난 영상은 키짬 5주년에 대한 스토리가 나가면서 키다리 짬뽕 아저씨 멤버십을 시작한다는 소개를 했습니다. 아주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멤버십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중에서 멤버십 가입하셔서 영상 만드는 저에게 그리고 제 영상에 힘이 돼 주시는 게 기꺼이 마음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분들 가입해 주시면은 저에게 참 감사한 분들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멤버십 가입은 못 하시더라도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드리고 있으니까요. 지난주 5주년 기념 영상 한 번씩 봐주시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은 감사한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수제 군만두 보여드립니다. 바삭바삭 튀긴 군만두고요. 군만두 중에서 두꺼운 피에 튀기지 않고 지져서 나와서 그런 피에 씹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좀 이따 소개드릴 수제 찐만두 드시면 되고요. 이거는 피가 크리스피하지만 식감 좋고요. 만두 튀긴 게 아주 반짝반짝 빛나죠. 이렇게 베어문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소가 꽤 맛있고요. 피가 두껍진 않지만 이것도 씹는 맛이 있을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만두가 한 알 한 알이 좀 작아서 7알 10,000원이면요. 이거보다는 저기 벽에 써있기도 한 수제 돼지고기 만두와 수제 새우 만두 추천. 부탁드리니까 이렇게 반반도 해주셨는데 이건 제가 유튜버라서 해주신 게 아니라 워낙 많이 먹어서 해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방문하셔서 부탁드리면 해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알, 세 알, 여섯 알이 대나무 바구니에 나오고요. 이렇게 생긴 게 고기, 이렇게 생긴 게 새우. 모양 보면 딱 알고요. 집어보면은 딱 우리나라 산동 출신 화교식당의 맛있는 만두, 피가 적당히 두껍고요. 고기 만두는 육즙이 아주 좋아요. 촉촉하고 중국 만두 향신료 향 적고요. 만두소의 간이 적절 내지는 살짝 슴슴해서 오히려 아주 좋았어요. 담백하면서도 맛있는 맛이었는데 저희 뒷테이블 노 부부 손님이 만두 맛있다고 연신 감탄을 하셨는데 동의합니다. 새우 만두는 새우 만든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소가 새우 반 고기 반, 그럼에도 새우가 탱글 튼실했고요. 똑같이 두껍고 좋은 식감 좋은 만두피 가득 찬 재료들. 만두 종류는 적지만 아마 만두 전문 중식당만큼이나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가 더 낫냐 물어보시면은 개인적으로는 고기 만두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데 그건 제가 워낙 고기를 좋아해서 그런 거고 둘 다 꽤 맛있는 일부러 시켜 드셔보실 만한 만두라고 생각합니다. 볶음밥 시켜봤어요. 화교 중식당 중에서도 요리들은 맛있지만 볶음밥은 오히려 심플하고 슴슴하게 나오는 식당들도 적지가 않은데 여긴 척 보기에도 아주 좋아 보이죠? 밥알 기름 코팅 좋고 기름향 참 좋고 고슬고슬 볶은 느낌 좋고 간도 좋고요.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딱 드셔보시면은 우리가 아는 맛있는 중식당 볶음밥의 그 맛이 딱 납니다. 짜장 소스 없이 더 맛있는 그런 볶음밥. 이게요, 아까 마파두부 시키면서 같이 얹어 먹으려고 시켰는데 이 볶음밥이 볶음밥대로 꽤 맛있어서 마파두부 얹어 먹기에 좀 아까웠어요. 마파두부는 맨밥이나 누룽지나 안주로 드시고요. 볶음밥은 이 자체로 맛있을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식사하실 분들 위해서 잡채밥 시켜봤는데 그래요. 이게 요리 잘하는 식당의 맛있는 잡채밥이에요. 잡채밥 맛집 중에 서울 안동반점이나 부천 복성원 같이 밥이 볶음밥으로 나오는 식당들이 있고, 그런 잡채밥 저도 좋아하고 그중에 제가 좋아하는 식당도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잡채 자체가 아주 맛있으면은 그냥 맨밥에 올라간 게 더 좋기도 한데, 제가 가끔 화면에 사용하는 이런 잡채밥 너무 좋죠? 이게 제가 좋아하는 식당 이천 태산의 잡채밥이고요. 여기는 구리, 유래 등 이렇게 잡채 자체가 좋은 게 너무나 좋죠? 팅팅도 맨밥에 이렇게 잘 볶은 푸짐한 잡채, 두꺼운 당면, 유술고기들, 야채, 버섯, 그냥 딱 맛있는 잡채가 올라간 잡채밥. 드디어 짬뽕 갑니다. 저는 짬뽕 아저씨답게 이 식당 처음 왔을 때도 짬뽕을 먹었어요. 드셔보시면 그냥 딱 좋은 짬뽕이란 걸 알 수가 있어요. 화교중식당이 짬뽕은 오히려 신경 안 쓰는 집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젊은 셰프님이라서 그런지 요새 맛있는 짬뽕에 익숙한 분들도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일단 고추 짬뽕을 안 시켜도 꽤 매운맛의 짬뽕이고요. 육수가 따로 사골 육수나 닭육수 아니고 그냥 채수 베이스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뼈국물, 고기국물, 닭육수 쓰는 짬뽕이 잘하는 데는 참 맛있는데 이렇게 좋은 재료 볶은 채수 베이스 짬뽕들이 맛있는 데는 더 맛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묵직하고 안 짜면서 간이 아주 좋고 맵고, 재료는 알새우, 선동오징어, 쭈꾸미 있었던 것 같고, 위소라, 보이진 않지만 조개 깐 것도 살짝 들어있어서 감칠맛도 살짝 있었고요. 버섯은 느타리 있고 목이 있고 죽순도 살짝 있고요. 불향이 강하진 않은데 볶은 느낌은 아주 아주 좋고요. 제가 여기 다른 요리들 없이 이 짬뽕만으로도 영상 충분히 만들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면발도 아주 좋고요. 그냥 음식 잘하는 식당에서 짬뽕도 신경 쓴 느낌, 딱 그 느낌이에요. 필 받아서 팅팅 볶음면 시켜봤는데요. 저는 볶음 짬뽕일 줄 알았는데 마라 볶음면 느낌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마라탕이나 마라탕면보단요, 마라가 들어간 음식은 마라샹궈나 마라볶음면, 마라 비빔면처럼 국물이 없는 게 더 알싸하고 간결하게 맛있는 느낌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것도 마라 초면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재료는 보시다시피 알새우, 오징어, 버섯, 양송이, 고추, 피망 등을 볶았고요. 계란 후라이도 올라가 있고 면발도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짬뽕을 한 그릇 더 먹을 걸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자체는 맛있고 같이 가주신 분도 맛있다고 하셨는데 볶음면치고는 국물이 많고 뭔가 킥이 없는 느낌은 살짝 있습니다. 사장님 음식 맛있게 하시니까 뭔가 이거보다 살짝 깔끔한 마라 비빔면 같은 걸 하시면 어떨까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이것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맛있게 식사한 군포 팅팅 총평하자면요.
요리들이 다 좋은 식당, 음식들이요 뻔하게 맛있는 게 아니라 살짝 다른 식당들과는 다르게 개성이 있으면서 맛있다는 게 좋았고요. 수제 만두들도 웬만한 만두 전문 중식당만큼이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많은 중식 애호가분들이 맛있는 중식당의 척도로 삼는 볶음밥도 아주 좋았고요. 짬뽕도 평범해 보이지만 아주 맛있었어요. 결론적으로 화상 중식당의 장점과 젊은 셰프님의 센스가 공존하는 꽤 좋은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 부모님 모시고 가도 애들 데려가도 데이트로 가도 그냥 친구끼리 한잔 하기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꾸 오향장육이 생각납니다.
키다리 짬뽕 아저씨.
교통은 꽤 좋은 편이죠. 대중교통은 4호선 산본역에서 로데오 거리 관통해서 걸어서 3, 4분, 아주 번화한 거리라서 가는 길이 심심하지도 않고요. 주차는 대형 빌딩 지하이니만큼 공간도 있는 편이고 주차 도장도 넉넉하게 찍어주는데요. 큰 건물이지만 연식이 좀 돼서 차가 내려가는 길이 좀 좁고 주차장 한 칸 한 칸이 좀 좁습니다. 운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가 아니라 짬뽕 평점, 짬뽕을 지나치게 많이 먹어본 키다리 짬뽕 아저씨의 주관적인 평점입니다. 이 식당 전체가 아니라 딱 여기 이 짬뽕의 맛을 평가해보자면요. 팅팅의 짬뽕, 삼선도 아니고 그냥 일반 짬뽕임에 불구하고 상중하로 나누면 상, 세종대왕이 만든 연분 구등법으로 상을 다시 상상상중 상하로 세세하게 나눠도요. 상중 충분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짬뽕 되게 좋다니까요. KBO 선발 투수의 승수로 평가하면은 15승 이상. 와, 되게 높죠? 여기 요리들이 맛있어서 짬뽕 설명이 적었지만, 그리고 짬뽕이 뭔가 특별한 비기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재료 좋고 잘 볶았고 불맛 너무 과하지 않고 적당히 맵고 간 아주 좋고 육수의 그 느낌도 좋고 펀더멘털이 아주 좋은 짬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멤버십을 시작한 첫 주기 때문에 더욱 기분 좋게 여러가지 음식들이 맛있는 맛집으로 골라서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삼선짬뽕님들, 난자완스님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Have a good 짬뽕. 키다리 짬뽕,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요.
아저씨 베이비
키다리 짬뽕 아저씨
너무 좋아. 예.